짠. 여기 브렌트우드 타운 센터라고 있는데 커피 마시러 왔어요. 여기 맛있는 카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깔끔한데 뭔가 다 닫아있음. 허이. 피자 가든이란 게 있고, 오, 맛집이 조금 있네. 순커피. 제가 찾던 곳이에요. 순커피. 친구가 존마탱이라 해가지고 와봤어요.
좋았어요.
만두도 팔고, 컵도 팔고. 라떼를 시켰는데 말이죠. 맛있어요. 맛있음. 그냥 무난한 맛이에요.
나도 먹어볼래. 빨대가 요구르트 빨대가. 어, 여보, 우리 간접 키스한 것 같은데?
어? 뭐야? <laughs> 분수다.
강아지, 강아지.
와, 강아지다.
귀여워.
시네플렉스도 생길 것 같아요. 여기 세포라는 열었습니다. 여기에 스카이트레인 역이 바로 있어요. 뭐 하는 건데?
여보, 시원하, 이렇게 하면 시원하다?
<laughs>
거꾸로. 여기 있다. 쇼핑
아, Sporting Life. Sporting Life입니다. Exit only. 왜요? 넓고 깨끗해요. 파타고니아 요런 거 바람막이로 좋은 것 같아.
아,
그치?
네, 괜찮네.
파타고니아 귀엽다. 바지 되게 편해 보인다.
그래? 이 엄청 편해 보인다, 진짜.
엄청 커 보이는데? 아, 아이스박스인데 얘가 비싸요. 얘는 350불.
뭔데?
이게 뭘까?
Can insulator?
Can insulator?
아.
자전거에 들어가는 건가?
아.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좋다는? 이렇게.
네.
저기가 woman 하이킹이에요.
아,
와, 이런 거 귀엽네. 이거 귀엽지 않아?
아.
귀엽다. 270불? 예쁘네. 신어봐야 되나?
지금 이거 들어있어서 무게를 잘 모르겠는데.
190불인데 25% 할인 중이야. 아, 이거 너무 딱 맞네. 이거 좀 예쁜 거 같아요.
이 구멍도 있네. 디자인이 괜찮다.
예쁜데?
응.
그건 컵라면용 물 끓이면 돼.
아, 진짜 미니네 이거.
짠. 예전에 슈퍼에서 이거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시나몬 롤을 사봤어요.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오늘 해보려고요. 이렇게인가? 우와, 이렇게구나. 우와. 아, 금방 됐네. 우와. With icing age. Icing, with icing. Icing 없는데? 아무튼, 이거 봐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냄새 완전 좋아. 일단 우린 두 명이니까 두 개만 할 거예요. 와, 이것 봐요. 아, 얘를 까는 건가 봐. 이렇게. 오, 드디어 알았다. 손 씻어야지. 다 됐나 봐요. 약간 탔나? 탄내가 좀 나는데. Here. 살짝 하긴 했지만 나빼. 요새 춥다. 오늘의 아침 브런치.
좋았네.
오늘 토요일 아침인데 오빠랑 헬스장에 운동하러 왔어요. 여기 아파트 내부 헬스장인데 요렇게 있어요. 이 남자 화장실. 저기로 가면 찜질하는 곳도 있어요. 이거 해보려고요. 그냥 이거 하려고요. 여기에 캠핑 용품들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생각보다 다 작은 것 같아요. 귀여운 주전자. 이 계란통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뭐 발견했어?
아, 뭐 필요한 게 있나?
<laughs> 모기장이. 세트. 아, 이거 아니야, 오빠 이거?
아, 여기 다 들어가는 거야?
4piece pot set.
Full piece set.
작지 않을까?
귀염귀염하네.
다 들어가 있네? 이렇게 컴팩트한 게 좋긴 해. 와, 이건 주전자요?
아, 주전자 엄청 작았구나.
와, 진짜 작다.
커피 두 잔 먹으면 끝나겠는데?
이거 하나로는 컵라면 하나? 그래도 뭐.
<laughs>
이것 봐, 진짜 미니예요. 귀여워.
진짜 귀엽네.
Curbside pickup 하러 왔어요. 어디, 어디? 아, 여기 curbside pickup 하는 데예요.
Curbside.
Number 2! 저기 전화하면 되나 보다.
그러네.
예. 이거 아이디 보여주고 바로 받았습니다. 뭐 살게?
아, 내가 입어봐야 알겠어.
한번 입어봐.
어. 블랙.
<laughs> Black sweatpants를 하나 샀어요.
아,
근데 이게 평이 좋더라고. 이게 Urban Outfitters에선 세일을 안 하는데 평이 막 4점 몇이야. 전 small을 샀습니다.
Small.
우리가 좀 있으면 캠핑을 갈 건데 제가 이렇게 두꺼운 sweatpants가 없었거든요?
음, 진짜 두껍다.
그치? 후기에도 보니까 두꺼워서 warmth라고 돼 있더라고.
어, 음.
이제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며칠 전부터 쌀국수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쌀국수 먹으러 갈 것 같아요. Dine-in이 되는지 한번 전화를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4 미스터리 도가 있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happy hour에서 10% 할인해준다고 그랬어요.
일단 또, 아하.
이게 평점이 4.6! 조용조용. 물. 물은 water. 그냥 special 시켰어요. Small.
와, 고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다. 미쳤다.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다르다.
이거 넣어야 cilantro. 이거 그냥 다 넣는 건가?
어, 양껏.
영롱 영롱. 이거는 spring roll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 새우랑 돼지고기 들어있는 롤이야.
아, 새우랑 돼지고기. 차가워.
음. 진짜 맛있네, 이제.
이거 진짜 맛있다.
두껍다.
이것 봐요. 다 먹었어요. 배 터져 죽을 것 같아요. 이게 small인데도 양이 진짜 많고 국물도 완전 진하고 재료도 푸짐하게 들어가서 정말 추천합니다. 엄지척. 이 spring roll은 legend spring roll이에요. 그치?
응. 진짜 역대급.
<laughs>
내가 와본 베트남 쌀국수집 중에서 거의 베스트에 드는 것 같아.
<laughs> 오빠 따라서 MEC라는 곳에 왔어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각종 레저용품을 파는 곳이지요.
그렇군.
네.
가봅시다.
각종 레저용품, 캠핑용품, 아웃도어용품.
오빠 뭐 보게?
나 그냥 싹 다.
싹 다? 아, 오케이.
그냥 아이쇼핑.
우와, 넓어요. 엄청 넓다네? 와, 귀엽다, 이런 거. 아, 귀여워. 귀여워.
무기로 쓸 수 있겠는데.
와우.
세트도.
세트.
<clears throat> 이거 아예 다 케이스까지 다 있는 건가 보다.
아.
이런 것 좀 이쁘다.
응, 진짜.
그치?
응.
퀄리티도 있어 보이고.
응. 되게 귀엽다.
여기 손잡이도
잡을 수 있어.
이렇게 보관하기 좋으라고.
가격은 안 귀엽.
이거는 유리처럼 보이지만 플라스틱이라는 거 있으니까.
어? 우와, 너무 신기한데? 뚜껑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 손잡이를 이렇게 잠그면 컴팩트해진다고. 예.
이쁘다.
귀엽. <laughs> 웃기다. 짠, 이게 Korean style garlic bread인데 이거 친구 집에서 먹고 반해가지고 사러 왔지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대박. 하이루. 짠. 너짭 티셔츠 입었어요. 예전에 오빠가 이 너짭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받은 건데 제가 입습니다. 아무튼 저는 어제 산 빵을 먹을 거예요. 제가 얼굴이 빵처럼 터질 것 같지만 배가 고프니까 빵을 먹을 것입니다. 짠! 어제 TNT에서 산 이 마늘빵을 먹을 거예요. 이거 깨진 것 같은데? 금이 갔나? 엄청난 비주얼. 어제 오빠가 이거 하나 먹었대요. 이렇게. 우와! 어디까지? 이거는 오빠 거. 나는 좀 더 작은 걸로. 됐어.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죠? 엄청나죠? 짠.
유후, 맛있겠다. 이야, 이건 다 치즈인가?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이거 미쳤다.
약간 나 이거 요거트 맛 나더라고요, 뭐. 요거트 맛이 많이 나.
크림치즈 맛. 크림치즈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 나. 진짜. 야, 이거 친구 집에서 처음 먹었는데 그때 우리가 회, 연어, 매운탕, 밥, 족발까지 먹어서 배가 엄청 부른 상태였거든요. 제가 이건 두 명에 한 조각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딱 두 조각만 데웠는데 어머 세상에, 이거는 그냥 들어감. 그래서 결국 우리는 남은 조각까지 다 꺼내서 다 먹었다. 그리고 전 그날 소화제를 먹었지만 다음날까지 배가 불렀다. 진짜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そいつは言ったさ。恐ろしいものを作ってしまったとな。